누구든지 자기 육적인 모순을 잘라야 자신의 크고 아름다움을 나타내 기쁘게 한다. 시대성경, 영적으로 해야 온전하게 보이기도 하고 들리기도 한다. 육의 생각은 하나님 마음을 거스르나니 성령의 생각과 감동으로 하여라. 자기 모순을 제거해야 아름답고 큰 자임을 모두 인정하며 알게 된다. 로마서 팔 장 육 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사람의 핵심은 영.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육체와 혼체와 영체로 창조하셨다. 육체는 성경의 겉사람이라고 표현되어 있으며 뼈와 살로 되어 있고 오감과 본능으로 행하며 때가 되면 반드시 죽는다. 혼체는 마음, 정신, 생각의 실상체로서 육체같이 형체가 있다. 낮에는 육신을 쓰고 세상에서 활동하고 밤에 특히 육신이 잠을 잘 때 혼의 세계에서 활동한다. 영체는 성경의 속사람이라고 표현되어 있으며 육신과 달리 영원히 사는 존재이다. 하나님과 교통하며 천국을 가는 유일한 존재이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하나님이 천지와 만물을 창조한 목적은 오직 영창조를 위해서다. 사람의 핵심은 바로 영인 것이다. 그러므로 영과 혼의 생각을 해야 육의 생각보다 훨씬 높은 영의 것들이 보이고 들리게 되어 그때마다 행할 것들을 행하며 살아가게 된다. 성령께서 사람이 영적으로 행해야 영의 세계가 제대로 보이거나 들리기도 하고 육의 세계의 것도 제대로 알게 된다. 또한 하나님과 성령님도 영이시니 잘 통하여 그동안 잘 몰랐던 것도 깨닫도록 말씀해 주시고 보여주시고 듣게 해주신다. 영적으로 하지 않고 육적으로 하면 하나님과 성령님의 마음을 거스르는 자가 된다. 영적으로 해야 하나님께 속한 것도 육에 속한 것도 제대로 보여주시고 듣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하셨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 영의 생각은 생명. 육신의 생각은 육의 세계의 것만 생각하고 보고 듣고 살아가고, 영의 생각은 하나님과 성령님과 주를 생각하고 영의 세계의 것을 보고 듣고 살아간다. 로마서 팔 장 육 절에서 사도 바울은 말씀하시기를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라고 하면서 영의 생각으로 행해야 영이 천국으로 가고 육신도 평안하게 잘 살게 된다라고 말씀했다.
평소에 보통으로 보던 육의 것들도 영적으로 영의 생각과 성령의 감동으로 보고 들으면 최고의 것임을 알게 된다. 육신의 생각에 가려서 영이 생각하고 보는 것을 제대로 못 보니 그동안 안 보였던 것이다. 사람도 자기 모순을 가리고 있으면 좋은 점이 안 보인다. 이번 주 말씀을 받게 된 사연. 기도동산에 큰 소나무가 하나 있는데 그 나무의 잔가지들이 나무를 가리고 있었다. 성령님은 그 나무를 보시고 저기 자기가 자기를 가린 나뭇가지들을 다 쳐라 하셨다. 한 시간 동안 잔가지들을 다 치고 나니 큰 가지 네 개가 드러나서 대걸작솔이 되어 감탄하며 보았다. 이때 성령님은 말씀해 주셨다. 나무를 가리고 있던 잔가지들을 제거하니 기도동산의 대걸작솔로 확인하고 시인하게 되지 않느냐. 이와 같이 자기 육의 생각이 자기 영의 생각을 가리면 영의 대걸작품이라도 안 보인다. 그러므로 육의 생각, 이성과 세상의 향락, 세상에 속한 그릇된 것들, 세상 생각, 미디어, 미움, 다툼, 의심, 불평, 불만, 태만, 게으름을 다 제거해야 영의 대걸작품과 귀한 것들을 보게 된다. 그리고 하나님과 성령님과 주를 생각하고 보고 듣게 되어 영의 생각으로 행하면 얼마나 좋은지, 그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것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 알게 된다. 성령님은 기도동산의 한 소나무를 가지치기 하게 하시고 그 나무가 정말 크고도 큰 작품임을 깨닫게 해주셨다. 그리고 이를 통해 저마다 자기 육의 모순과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시는 육의 생각을 제거해야 육도 혼도 영도 빛나게 되고 대걸작 인생임을 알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며 이 사연을 주일 말씀으로 전해주어 행하게 하라고 하셨다. 성령님의 말씀대로 잔가지들을 제거하니 그 나무가 기도동산에서 최고로 멋있는 나무라는 것을 깨닫고 시인하고 감탄하게 되었다. 이 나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어 개선문 옆에 옮겨 심은 개선문 옆 가브리솔에서 십오 미터 떨어진 양달 쪽에 있다. 땅에서 삼 미터까지 한 몸으로 자랐고 삼 미터 위부터는 네 가지가 한 아름씩 동서남북으로 뻗어서 수형이 아름답게 잘 잡혀있다. 상체는 홍속, 홍송색이고 밑은 흑송색이다. 누구나 모순만 제거하면 대걸작이다. 성령님은 이 나무를 두고 말씀하시기를 섭리의 사람들 모두 각자 이 나무와 같다. 누구든지 자기 영의 생각을 가리는 육적인 생각과 자신의 크고 아름다운 모습을 가리는 자기 모순을 잘라내야 그제야 자기가 대걸작솔 같이 귀하게 보인다 하셨다.
여러분들도 하나님과 성령님과 주가 모두 이 나무같이 육도 영도 멋지게 만들어 놓으셨다. 그러니 나무를 가리고 있던 잔가지들을 잘라내듯이 저마다 자기 육적인 모순을 다 제거해야 자신의 크고 아름다운 모습이 보이며 감탄하게 된다. 모두 자기를 중심하는 육적인 생각을 제거하고 자신을 가리고 있는 모순의 가지들을 다 쳐줘야 자신의 크고 아름다운 모습이 나타나 육도 영도 빛이 나고 그로 인해 하나님과 성령님께 감사하고 기뻐하게 된다. 이 말씀이 금주 말씀의 핵이다. 하나님, 선생님은 이 소나무의 이름이 사위일체 소나무로 깨달아졌다고 하셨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와 주가 사를 상징하고 혹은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 주와 섭리인들이 사를 상징한다. 삼위와 주와 우리가 일체됨을 상징하는 나무이다. 성령님은 이 나무를 사위일체 소나무라고도 하고 성령솔이라고도 하고 신앙을 모범으로 하는 자 상징솔이라고도 하셨다. 또한 저마다 이 소나무같이 갇혔다. 모순만 제거하면 다 대걸작이다 함을 상징하는 나무로 하나님과 성령님이 보여주신 특별 만물 계시다. 마지막 당부의 말씀. 마지막으로 성령님은 말씀하시기를 영의 생각으로 육의 생각의 가지들, 자기 육적인 모순을 아예 베고 제거하는 자만이 자신이 크고 아름답고 가치 있는 대걸작 인생이 되었음을 발견하고 기뻐하게 된다. 모두 영적으로 보고 듣고 살기 위해 기도하며 행하여라 하셨다. 모두 이같이 자기 모순을 자르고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고 살기를 삼위와 주의 이름으로 축원한다.